왔구나. 여기까지 오느라 수고했어. 아니야, 우리도 온 지 얼마 안 됐어. 곧 와일드파이어의 두목과 교섭할 예정이고 오늘 일정에서 가장 중요한 일이지. 누나 때문에 시간이 좀 지체되긴 했지만 일정에는 문제 없을 것 같아. 이만 출발하자.
응? 아, 잠깐. 난 너한테 못 믿어온 사람으로 비치기 싫다고.
누나가 평소에도 시간 개념이 없긴 하지만 오늘은 상황이 조금 특별하니 탓하지 않을게. 오랜만에 돌아와서 부모님을 뵀으니까 대화를 많이 나누는 것도 좋은 일이지.
사실 얘기를 그렇게 많이 하지도 않았어. 알잖아. 아버지랑 말을 하다 보면 속에서 열불이 난다니까.
알 것도 같네. 기분 나쁜 건 잠시 접어둬. 이제 출발해야 해. 큰 부대는 뒤에 있어. 교섭이 순조롭게 진행되면 던이 대원들을 데리고 하층 구역에 올 거야. 던 사관은 유능하고 강직해. 그의 정직함과 청렴함은 처리대의 본보기지. 잊은 건 아니지? 전에 처리대 금지구역에서 너와 누나한테 포위... 아니, 제압돼서 한참이나 의식을 잃었잖아. 너희와 던이 충돌했던 건 상황 때문이었으니 이해해. 게다가 크게 다치지 않은 걸 보면 너희가 일부러 봐준 거겠지. 당시로선 최선의 결말이니 너무 마음 쓰지 마. 곧 와일드파이어의 두목과 교섭할 예정이고 오늘 일정에서 가장 중요한 일이지. 누나 때문에 시간이 좀 지체되긴 했지만 일정에는 문제 없을 것 같아. 이만 출발하자.
맞아. 우리도 방금 도착했어. 곧 와일드파이어의 두목과 교섭할 예정이고 오늘 일정에서 가장 중요한 일이지. 너희와 던이 충돌했던 건 상황 때문이었으니 이해해. 게다가 크게 다치지 않은 걸 보면 너희가 일부러 봐준 거겠지. 당시로선 최선의 결말이니 너무 마음 쓰지 마. 곧 와일드파이어의 두목과 교섭할 예정이고 오늘 일정에서 가장 중요한 일이지. 너희가 봐준 덕분에 던이 크게 다치지 않았어. 당시로선 최선의 결말이니 너무 마음 쓰지 마. 곧 와일드파이어의 두목과 교섭할 예정이고 오늘 일정에서 가장 중요한 일이지. 누나 때문에 시간이 좀 지체되긴 했지만 일정에는 문제 없을 것 같아. 이만 출발하자.
잠깐, 잠깐. 난 너한테 못 믿어온 사람으로 비치기 싫다고.
회담 장소는 볼더타운의 진료소야. 나와 누나는 처음 가는 거니까 길 안내는 너한테 부탁할게. 하층 구역은 내 기억과 좀 다르군.
뭔가 사람들 눈빛이 우리를 달가워하지 않는 것 같아.
어떤가요? 케이블카에 타고 상층으로 돌아갈 준비 되셨나요?
오, 굉장하군. 진료소에서 이런 광경을 보게 될 줄이야.
또 만났네요, 올레그 씨.
<laughs> 그렇게 예의 차릴 것 없잖아. 아, 자넨 아직 모르겠구나. 소자 취임식 때 이 방위관 형제랑 몇 마디 나눴거든. 구면이라고 할 수 있지. 그런데 옆에 이 아가씨는
전 게파드의 누나이자 기술부의 엔지니어 서벌이에요. 잘 부탁합니다, 두목.
시끌벅적하겠군. 좋네, 좋아. 마침 자네도 왔으니 얘기가 끝나면 함께 식사나 하고 가시게. 전에 대접을 변변치 않게 해서 나랑 나타샤가 얼마나 불편했다고.
영광이죠. 물론 두목이 말한 것처럼 의논부터 하는 게 좋겠어요.
이곳은 오가는 사람이 많으니 편치 않을 걸세. 안으로 들어가지. 나타샤도 기다리고 있어.
두 사람이 남매였다니 젊은 데다 유능하기까지 하네요.
역시 벨로보그의 방위관다워. 하층구역 주민이 처리대에게 적대적일까봐 개척자의 명망으로 반발을 줄이려는 거지.
맞습니다. 브로냐님께서 늘 걱정하셨던 일이죠. 단절되어 있던 시간 동안 하층 구역의 주민들은 실버메인 처리대에 이런저런 불만을 품게 되었을 겁니다. 근데 우리가 불쑥 수호자의 이름으로 하층 구역을 인수한다면 반발이 적지 않을 거예요.
<laughs> 정말 예리한 분석이군. 어찌 젊은 나이에 방위관이 됐는지 알겠어.
그러니까 방위관님의 뜻을 요약하자면 처리대는 이번 기회에 와일드파이어와 손을 잡고 하층구역에서의 처리대 이미지를 긍정적으로 바꾸고 싶다는 얘기 맞죠?
그렇습니다. 솔직히 말하자면 그게 바로 저희가 하층 구역에 온 목적입니다.
그럼 질문 하나 할게요. 와일드파이어가 12년 동안 하층구역을 방치한 처리대에 협력할 생각이 없다면 어떻게 나올 생각이죠? 무력으로 우리를 굴복시킬 건가요?
분위기가 좀 살벌해지는 것 같은데? 대체 뭐 하는 여자일까?
전대 수호자님의 독단적인 책략으로 상하층 구역이 단절되고 힘을 합쳐야 했던 벨로보그 사람들은 서로 의심하고 미워하게 됐죠. 브로냐님께서 열개를 메꾸고 처리대의 위신을 다시 세우기 위해 힘쓰고 계신 건 사실이에요. 하지만 야만적인 방법으로 하층 구역을 탈취하겠다는 뜻은 절대 아닙니다. 개인적으로 민간 조직인 와일드파이어가 10여 년 동안 하층 구역의 질서를 유지한 건 정말 대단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하층 구역의 안정을 위해 쏟아부은 노력은 평범한 사람들이 상상조차 할 수 없겠죠. 두 분께 장담하는데 이번에 처리대가 하층 구역에 온 건 공로나 권력을 빼앗기 위함이 아니에요. 단기간에 하층구역 주민들의 신뢰를 얻을 수 없다면 작은 일부터 차근차근 시작할 생각입니다. 와일드파이어의 조력자가 되어 하층구역의 안정을 유지하는 데 협조할게요. 저희가 하는 모든 일은 신뢰를 회복하고 다시 한번 뭉쳐서 평화로운 벨로보그를 세우기 위함이에요.
아, 내가 지금 뭘 들은 거야? 게파드가 저렇게 감성적인 말을 할 줄이야.
괜찮은 대답이네요. 올레그 씨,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더 보는 건 잊지 마자고. 답은 이미 나왔잖아. 우리의 목표는 같네. 힘을 모아 평화로운 벨로보그를 재건하는 것. 이 남매와 브로냐 아가씨의 도움이 있다면 터무니없는 일도 아닐 것 같군.
하, 게파드, 말 실수하면 안 되는데. 싸움 구경하러 온 거 아니지?
내 동생한테 이런 면이 있을 줄이야. 역시 난 게파드를 잘 모르고 있었어.
괜찮은 대답이네요. 올레그 씨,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더 보는 건 잊지 마자고. 답은 이미 나왔잖아. 우리의 목표는 같네. 힘을 모아 평화로운 벨로보그를 재건하는 것. 이 남매와 브로냐 아가씨의 도움이 있다면 터무니없는 일도 아닐 것 같군.
<laughs> 알겠어요. 그럼 브로냐에게 와일드파이어는 치안 업무 인수인계를 위해 최선을 다할 거라고 전해주세요. 하지만 하층구역의 복잡한 상황을 감안해 각종 돌발 상황에 대응할 준비를...
괴물이야! 10개의 괴물이! 10개의 괴물이 마을을 향해 몰려오고 있어!
이런 일이 터졌나 보군. 나타샤는 여기 남아서 환자들을 돌보는 게 좋겠군. 외부의 소란은 군인인 우리한테 맡겨주시게.
알겠어요. 하층구역의 안전은 여러분한테 부탁하죠.
다들 뛰쳐나갔어. 상황을 확인해보자.
여러분, 부탁입니다. 제 동료를 구해주세요. 괴물이 광산구역에 침입했어요. 제발 부탁입니다. 동료들 좀 구해주세요. 아니면 동료들이 그 기괴한 괴물한테 갈기갈기 찢기고 말 거예요.
침착하세요. 실버메인 처리대가 반드시 하층구역 주민들의 안전을 지켜줄 겁니다. 어느 방향에서 오셨는지 말해줄 수 있나요?
큰 광산구역이요. 엄청 큰 광맥이 있는 거기요.
알겠습니다. 걱정 마세요. 금방 처리대를 보내 방어선을 구축하고 난민들을 구조할게요. 올레그 씨, 광산구역 전선의 구조 임무는 실버메인 처리대에 맡겨주세요. 볼더타운의 방어 참호는 와일드파이어에 부탁드립니다. 후방의 안전과 전선에서 돌아온 부상자들을 지켜주세요.
하, 젊은이한테서 최고 사령관 포스가 나는 걸 접수했네. 임무는 반드시 완수하지.
죄송해요. 안에 계셨군요.
무슨 일이죠? 당황하지 말고 천천히 얘기하세요.
괴물이 광산구역에 침입했어요. 제발 부탁입니다. 동료들 좀 구해주세요. 아니면 동료들이 그 기괴한 괴물한테 갈기갈기 찢기고 말 거예요.
후방의 안전과 전선에서 돌아온 부상자들을 지켜주세요.
하, 젊은이한테서 최고 사령관 포스가 나는 걸 접수했네. 임무는 반드시 완수하지. 참, 자네가 데려온 부대는 하층 구역의 지형에 익숙치 않겠구먼. 와일드파이어에서 전선에 같이 갈 형제들을 보낼게.
고맙습니다. 보존의 이름으로 최선을 다해 사람들을 구하겠다고 약속드리죠. 누나, 난 부대를 데리고 먼저 큰 광산 구역으로 가볼게. 최대한 빨리 따라와.
저 사람들 앞에 서면 대화에 못 낄 것 같은데? 근면 성실한 군인, 그리고 최선을 다해 저항하는 민간 전사. <laughs> 저들에 비하면 내 로큰롤은 볼품없잖아. 갑자기 내 내면의 갈등이 소꿉장난처럼 느껴지네. <laughs> 그 정도는 아니야. 무대에 서는 게 익숙한 사람은 쉽게 기죽지 않는다고? 다만 다른 사람들이 생존을 위해 필사적인 걸 보니 난 이곳에서 탈출하는 방법이나 궁리했다는 게 죄책감이 들어. 아, 아니겠지? 게파드가 설마 이 죄책감을 이용해서 날 설득하려는 건가? 아, 그렇긴 해. 어찌됐든 게파드가 하층구역에 같이 오자고 했으니 조금이라도 도움이 돼야지. 그 괴물들한테 짜릿한 맛 좀 보여줘야겠어. 자신이라... <laughs> 내가 어떤 삶을 추구했는지 깜빡할 뻔했어. 다만 다른 사람들이 생존을 위해 필사적인 걸 보니 난 이곳에서 탈출하는 방법이나 궁리했다는 게 죄책감이 들어. 아, 아니겠지? 게파드가 설마 이 죄책감을 이용해서 날 설득하려는 건가? 맞는 말이야. 이런 생각을 하는 것도 너무 오래 놀아서겠지? 다만 다른 사람들이 생존을 위해 필사적인 걸 보니 난 이곳에서 탈출하는 방법이나 궁리했다는 게 죄책감이 들어. 아, 아니겠지? 게파드가 설마 이 죄책감을 이용해서 날 설득하려는 건가? 아, 그렇긴 해. 어찌됐든 게파드가 하층구역에 같이 오자고 했으니 조금이라도 도움이 돼야지. 그 괴물들한테 짜릿한 맛 좀 보여줘야겠어. 큰 광산구역으로 가는 길은 알지? 준비됐으면 얼른 가서 게파드를 따라잡자. 아직 뭐가 더 남은 거야? 그럼 준비되면 말해줘. 같이 출발하자. 큰 광산구역으로 가는 길은 알지? 준비됐으면 얼른 가서 게파드를 따라잡자. 그 말을 기다렸다고. 얼른 가자.